자, 극한 28번 문제. 이거 지금 그림에 표시가 1. 이거 어디 같은 거야? 잠깐만. A, PA랑 PC랑 그 다음에 PD가 같다. 그 정도. 그림에 다 세타 나와 있고 넓이 나와 있고. 이렇게 보자. <clears throat> 자, 삼각함수의 극한. 삼각함수의 극한 문제 중에서 이제 그 덧셈 정리라든지 그 다음에 수원에서 배웠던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다 연결돼 있는 문제라는 거, 그치? 그래서 4점으로 들어가서 나올 정도면, 그리고 보통 4점으로 나오지 3점 잘 안 주잖아. 그럼 웬만하면 여기에 어떤 개념이 있는지 자꾸 한번 찾아보고 연습하셔야죠. 일단 문제에서 준 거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다 같대. 무슨 삼각형이지 얘들아 이거? 이 세 개의 선의 길이가 같습니다 라고 했을 때 얘네 둘로 이루어진 삼각형 요거 이등변, 아직 G세타를 찾진 않았지만 요거 이등변입니다. 됐지? 자, 그러면은 질문. F세타 넓이 찾는 게 더 쉬웠어요? G세타 넓이 찾는 게 더 쉬웠어요? 끝까지 못 갔더라도 어느 게 조금 더 계산하는, 그러니까 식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조금 더 수월했습니까? 자, 만약에 둘 다 좀 어려웠어요 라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얘 찾는 게 조금 더 걸려. 얘 찾는 게 왜? 문제에서 하나 조건이 또 있는 걸 알고 있어. 얘랑 얘랑 뭐 하더라? 평행이래. 닮음 얘기하는 거야. 어떻게? 봐봐. 작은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 닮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닮음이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대응변이잖아. 그럼 대응변끼리의 비율이 나오면 넓이 비는 제곱의 비니까 요 두 삼각형 사이의 넓이 비를 이용해서 얘 넓이 우리가 그렇게 찾을 수 있어. 근데 이제 요 삼각형은 문제가 뭐야? 노란색 길이는 찾을만해. 그치? 근데 문제가 뭐야? 요 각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 고민의 문제인데 분명히 말하지만 상대적으로 G세타보다는 F세타 찾는 게 좀 더 나을 거야. 결과 보고 한번 얘기해보자. 자, 그러면은 F세타를 찾으려면은 이 두 변의 길이를 찾지 않고서는 못 풀겠다라는 느낌이 들지. 그러면은 딱 보세요. 자, 보조선 하나 긋습니다. 이거 그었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이거 다 반지름 아닙니까? 그러면은 요 아래쪽에 있는 세타를 갖고 있는 요 이등변 삼각형과 이 위쪽에 있는 삼각형 같은 삼각형 합동입니다. 이걸 왜 보여줬을까? 각 찾으라고. 그래서 왜 이게 합동이야? 현의 길이가 같잖아. 중등기야. 현의 길이가 같으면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 중심각의 크기 다 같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러니까 얘들아 어디도 해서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일 수밖에 없어. 현의 길이가 같으니까.
됐지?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길이 노란색 길이를 찾는 게 우선이잖아. 그럼 노란색 길이 뭘로 찾으면 돼? 코사인 법칙 쓰시면 되지. 코사인 법칙. 그치? 복잡하게 가지 말고요. 요 길이를 편의상 x라고 잡을게. 그럼 나는 x의 제곱은 요 다 반지름 1이지 않습니까? 그치? 1제곱 더하기 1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 곱하기 1까지 가고 그 뒤에 코사인 세타 들어가면 돼. 선생님 이거 루트 나오지 않습니까? 나올 거 당연하지. 근데 잠시 후에 F세타 넓이 구할 때 얘랑 얘랑 두 개 곱해 안 곱해? 곱하면 자연스럽게 x제곱만 남으면은 깔끔하잖아. 그치? 어느 정도 의도가 깔린 것 같아. 2 마이너스 2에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루트를 씌워서 x를 표현한 것도 좋으나 그게 나한테 사용되지 않을 터. 그러니까 이 상태로만 가지고 가시고 나는 이 f세타의 넓이를 구하는 데 있어서 x는 찾아놓는 거야. 그럼 어디만 구하면 돼? 요 중심각. 얘만 찾으러 가시면 돼요. 자, 얘 금방 찾아요. 보세요. 얘랑 얘랑 어떻습니까? 같은 각이지? 그치? 요 각을 찾으면 요만큼만 찾으면 되겠다라는 느낌이 오시지? 요만큼, 요만큼. 자, 일단 얘는 얼마야? 얘는 세타가 여기 있으니까 파이에서 세타 빼고 나누기 2 해야지 둘이 나눠 갖지? 이등변이니까 요거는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두 개 한번 다 했으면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가 되겠네. 요 각의 크기가. <clears throat> 됐어요. 자, 그럼 이제 뭘 찾아야 돼, 얘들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요각만 찾으면 돼. 요각. 요거 어떻게 찾을까? 너네 요거랑 요거를 찾는 데 있어서 쌤이 너희가 결국에 이 넓이를 찾는 데 있어서 또 필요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좀 엮여 있으니까 그냥 여기서 바로 설명해 버릴게. 자, 지금 여러분들 눈으로 봤을 때 이렇게 세워진 삼각형 얘를 보시면 되는 거. 얘를 보시면 색깔도 일부 맞추자. 쌤이 알파벳 최대한 안 쓰고 이렇게만 표시할게. 자, 여기 지금 파란색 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맞아요? 됐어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뭐야? 여기도 세타야. 됐어? 왜? 이거 동위각이잖아. 평행이라며. 맞죠? 세타인 거지? 그러니까 현재 여기가 세타야. 근데 봐. 지금 얘 무슨 삼각형이야? 얘 이등변이지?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 주황색 각이 여기서도 얘가 주황색 각인 거 맞아 안 맞아? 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합동이지 이미. 방금 얘기했잖아. 세타 세타. 왜? 여기가 현의 길이가 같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다 반지름 길이잖아. 그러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합동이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여기가 같아. 여기도 같은 거야. 맞아? 여기도 같은 거야. 그러면은 현재 요 각도 지금 요 각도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란 말이죠.
<clears throat> 됐어요? 문제 없지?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얘기할게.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고 있는 요 삼각형 두 개 있습니다. 작은 거, 큰 거. 이 둘은 뭐죠? 작은 삼각형, 큰 삼각형. 이 둘은 무슨 관계죠? 뻔한 대답 중에 하나야. 어차피 너희들은 삼각함수의 극한의 활용 문제와 도형의 활용이랑 그 다음에 급수도형. 도형 문제 이거 두 개 나오잖아. 하나 더 나오면 뭐 나온다고? 덧셈 정리가 보통 하나 또 나온다 했었지? 다행히 여기서 덧셈 정리 안 건드렸어. 맞죠? 근데 이 두 가지 중에서 뭐가 아니야? 두 가지 중에서 두 가지 모두 다 중등기하랑 엮여 있단 말이야. 중등기하 개념을 묻는 거야. 이 작은 거랑 큰 거랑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질문의 요지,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 뭐겠어? 뭘 물어본 거겠어? 닮음 물어본 거겠지. 그러니까 닮음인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야. 닮음이야. 왜 닮음이야? 여기가 주황이면 여기도 주황이죠. 이게 방금 주황 주황이면 여기가 연두잖아. 맞아, 맞아. 그럼 여기도 연두야. 닮음이잖아. 맞아요? 여기가 주황이라니까. 그러니까 주황. 여기가 사실 이제 연두인데 제가 파란색을 먼저 써버렸다면 이게 헷갈리면 이거 고쳐줄게. 연두로. 연두로. 연두, 연두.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연두고 여기가 주황이면 여기도 주황이지. 맞지? 여기도 주황이지. 그러니까 작은 거랑 큰 거. 왜? 또 여기가 연두면 여기가 둘 다 주황이지. 그러니까 작은 거 큰 거 다 닮음이란 말이야. 그치? 요런 거 다 발견하는 거는 이제 어려움은 없어. 자, 그럼 이제 요 상태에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나 아까 전에 뭘 찾기로 했어? 요각 찾기로 했었지, 요각. 그치? 그럼 요각을 찾기 위해서 제가 지금 정보를 어디서 또 하나 얻어봐야 되는데, 요각. 요각을 찾기 위해서 요 삼각형까지 지금 제가 건드려 놨어요. 현재. 뭐 이용하면 되니? 방금 얘기했잖아. 여기가 누구야? 주황이야. 여기가 뭐야? 주황이잖아. 이 주황은 얘랑 얘랑 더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외곽이지. 맞아? 그러면 요거 이제 구할 수 있지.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가 다시 한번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니까 요 빨간색의 각의 크기는 요거에서 요거를 뭐 하시면 돼? 빼면 얘가 나오는 거지. 얘네 둘을 더해서 얘가 된 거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요게 돼야지. 맞아요? 요 삼각형에서 말한 거다. 요 삼각형에서. 자, 그럼 여기는 얼마야? 2분의 파이 빼기 얼마? 2분의 요거에서 요거 빼면 2분의 2세타를 빼는 거니까 2분의 3 세타가 되겠네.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요 각의 크기가 나온 겁니다. 요 각의 크기가. 요 각의 크기가 여기 나온 거지. 얼마야 이거? 이 두 개 더하면 되네. 얼마니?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됩니다. 그러니까 각 찾는 게 조금 이제 F세타에서는 문제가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G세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보다 이게 조금 더 나을 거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자, 그럼 이제 넓이는 바로 표현이 됩니다. 따라서 F세타는 2분의 1의 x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파이 빼기 2세타야. 2분의 1에 요 자리가 x제곱이네. 그치? 요 자리가 x제곱. 요거 쓰시면 되죠. 됐죠? 2로 묶어 쓸게요. 2로 묶으시면 1마의 코사인 세타. 1마 코사인 세타 이거 나오면은 약간 느낌 오지? 그치? 그 다음에 요 뒤에 거 사인 얼마? 2세타. 사인 나와도 또 너희가 생각하는 극한 공식이 있지. 그치? 다 그 범주 안에 들어가네. 자, 요 앞에 있는 2분의 1과 2가 약분이 되면 최종적으로 F세타는 요걸로 식정리가 마무리가 될 것 같아. 됐죠? 자, 이제 G세타 찾으러 가겠습니다. G세타. 자, G세타 뭘로 찾을까? G세타. 자, 쌤의 이제 포인트는 요거야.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대응변이잖아. 그치? 그래서 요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 사이에 요 대응변 사이의 길이의 비를 이용해서 얘 둘 사이의 넓이 비를 이용하면은 얘 넓이를 계산 안 하고 그 비율 관계만 가지고도 설명할 수 있더라. 그래서 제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얘는 이미 1이잖아요. 요 길이만 찾아내면 된다는 소리였어. 요 길이. 요 길이 뭘로 찾을래? 고민해야죠. 이등변이 너무 많지 않아? 이등변 삼각형 나오면 우린 또 뭐 했지 항상? 쪼갰지? 그치? 그럼 어디를 찾아 쪼개느냐? 아니 당장 이 길이 찾겠다며. 그치? 근데 이미 이 노란색 길이 다 찾았고 이미 각도 다 찾지 않았어요? 그럼 끝난 거야. 여기서 뭐만 하면 돼? 여기서 수선의 발만 내려. 이렇게 내리면 난 요 길이 요 길이 같은 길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방금 전에 요 길이 누굽니까? X잖아. 그치? 그거에다가 뭐만 하면 돼? 요 길이만 찾으면 되니까 요 값도 얼마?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의 코사인 값을 구하면 되는 거네. 맞아요. 됐어요? 뭐가? 요 길이가 x야. 그러면은 x 곱하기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얼마? 2분의 세타가 내가 구하는 길이의 절반이란 말이야. 내가 구하려고 하는 길이는 여기다 몇 배 해주면 돼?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건 두 배. 일단 요게 요거 편의상 일단 y라 쓸게. 여기 y고, 따라서 내가 구하는 요 지금 초록색 요 길이가 2y인데 그게 2x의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로 보시면 된다. 됐지? 이거 또 가게면 또 들어가면 돼. 근데 선생님 여기 루트인데 왜 이제 루트가 들어갈 수밖에 없지. x제곱이 요 놈이었는데 x만 필요한 거니까. 됐지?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다른 얘기를 하자면은 같은 값을 구하더라도 다른 방법을 또 써보고 싶어. 자, 그게 뭐냐? 얘들아, 요선 그대로 갖고 올게. 잠깐만. 방금 전에 그렸던 같은 선이죠. 그치? 그럼 이번엔 크게 보십시오. 이 삼각형 보세요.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지. 이미 빗변 얼마야? 1이지. 세타지. 그러면 얘들아, 요 길이 얼마야? 1 세타. 요거 물결 친 거 코사인 세타지.
코사인.
됐어? 그럼 나는 방금 전에 얘기했던 여기 y라고 하는 절반의 길이를 다른 방식으로도 얘기할 수 있지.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가 아까 선생님이 설정했던 y걸랑 요 y 어떻게 세울 수도 있어? 또 다른 방법. Y를 1에서 방금 전에 구했던 코사인 세타 빼도 되지. 그치? 코사인 세타 빼. 근데 내가 찾은 건 y가 아니라 몇 y야? 2y지. 그러면 뭐야? 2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같을 거야, 계산하면. 근데 달라 보이지 지금 당장은, 그지? 근데 일단은 뭐가 더 너희한테 나을까? 나름 이거. 왜 하나는 분자 들어갈 거고 하나는 분모 들어갈 예정이거든? 그지? 일단 요 정도. 자, 그러니까 저는 2y를 구하는 방법을 요 삼각형에서 하나에서 얘기하느냐, 요 큰 요 원래 있던 삼각형에서 반지름을 가지고 얘기하느냐, 뭐 차이가 있을 뿐 결국엔 정돈하면 똑같을 거라는 거야. 자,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누구 요거 넓이의 비율을 얘기하기 위해서 닮은 비를 찾기 위해서 선분의 길이의 비를 우리가 찾아놓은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 최종 결론을 내야죠. 자, 자리가 없는 관계로 이 앞에 쪽을 지울게요. 요거 x제곱 구한 거 요 자리 지운다. 요 자리 지우고 여기다가 제가 이제 닮음을 이용해서 자, 요렇게 됐던 거잖아요. 그치? 자, 여기 지금 방금 찾은 거 여기가 2y고요. 여기가 얼마? 1이었어요. 자, 그럼 닮은 비 몇 대 몇이냐? 1대 2y란 말이야. 맞지? 자, 그럼 넓이 비 몇 대 몇이야? 1대 4y의 제곱이란 말이야. 맞아요? 됐죠? 자, 그러면 나는 이게 이제 비례식이잖아. 그럼 여러분들 요 넓이는 얼마야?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 얘야 계산하면 되지. 2분의 1에 이거 얼마고? 1 곱하기 1 곱하기 사인 세타고. 맞죠? 요 1에 해당되는 면적이. 그 다음에 4y제곱에 해당되는 면적이 누구였어? 이게 이름하여 G세타였지? 이게 G세타. 그래서 얘는 얘다. 맞습니까? 여기서 바로 G세타는 나올 거야. 그럼 G세타는 자, 4y제곱 얼마야? 4y제곱 이거 제곱해서 맞죠? 그냥 이거 제곱하면 되네. 이거 그냥 제곱하면 되지. 맞죠? 그러면은 요거 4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 에다가 그 다음에 누구? 요 2분의 1에 사인 세타를 곱하면 되니까 2분의 1 사인 세타. 한 번만 더 정리할게. 요거 약분해 버리시면 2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에 사인 세타가 될 거야. 이게 G세타. 그래서 G세타, F세타 다 찾았습니다. 쌤이 그래서 요 두 번째로 구한 2y를 추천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분모 분자에서 1마 코사인 세타 하나를 제거할 수 있어. 하나는 분모, 하나는 분자로 들어갈 거잖아. 그치? 자, 이제 마지막 한 줄이야. 이제 계산만 남았어. 계산 너희가 한번씩 만들어 보시고 여기까지 식 중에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쌤이 한번 더 정리해 드릴 테니까 각자가 한번 식을 써서 계산까지 되는지 그리고 계산도 질문해야 되는지 쌤이 한번 봐드릴게요. 자, 계산 같이 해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약분 많이 되지. 분모 문제 누구도 있어. 사인 세타도 있고, 그치? 쌤 이거는요. 이거 쫄지 마. 얘들아 이거 오랜만에 또 합니다. 이거 뭐야? 덧셈 정리 중에 세타 더하기 세타. 배각 공식 쓰시면 돼요. 그치? 쓰셔도 되고 이거분의 이건지 이거분의 이건지 상관없잖아. 어차피 너희가 알아서 분모 분자 또 세타 집어넣으면 요거분의 요거든 요거분의 요거든 그럼 답이 2분의 1이나 2가 여기서 나오겠지. 이거 어쨌든 덧셈 정리로 쓰셨을 때 2 사인 세타에 아이고 코사인 세타로 만드시면 사인 세타를 날리면서 2 코사인 세타만 남기니까 여전히 계산하는 문제는 없어. 이 문제 핵심은 세타 제곱분의 누구? 세타 제곱분의 아마 1 빼기 코사인 세타 하나가 분자 남을 거야. 요게 극한식이 2분의 1이었지? 그거 이용하시면 또 계산이 될 거고. 자, 그러니까 제가 마무리 부분에서 계산을 남기고 너희가 풀었던 부분에서 이런 게 나왔을 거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계산 필요하면은 이따가 다시 한번 봐드릴게. 자, 그럼 일단 이거 멈춘다. 알겠지? 멈추시고 넘어갑니다.